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3살 아이 있는 평범한 30대입니다. 시댁에는 말없는 시아버지, 잔소리 심한 시어머니, 시동생, 별에서 온 동서 이렇게 있어요. 시동생은 장남 몰아주기 때문에 차별받고 컸는데 독하게 공부해서 출세했어요. 정작 몰아주기 받은 우리 신랑은 그냥 전향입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집의 따님과 작년 12월에 결혼했어요. 시어머니, 저한테는 막 대하는데 동서는 어려워하세요. 아, 인간이란 참으로. 에피소드식으로 쓰겠습니다. 첫 번째, 난 결혼식장에서 동서 처음 봤습니다. 시부모님도 상견례 때 처음 보고 결혼식 날 두 번째로 봤습니다. 그날은 애 때문에 하객들 때문에 정신없어서 얼굴만 겨우 봤고 신행 갔다 와서 바로 집들이 초대했습니다. 피곤할 텐데 집들이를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 겨우 6명 밥 먹는데 케이터링 서비스를 불러서 뷔페식으로 차렸습니다. 그때부터 스케일이 남다르다 생각했네요. 결혼식 날은 그냥 예쁘다고만 생각했는데 가까이서 보니 부티가 철철, 시크 도도 포스가 장난이 아니네요. 식사 후에 아버님이 담배는 어디서 피우니 물으시니 대문 밖에 나가서 길에서 피우시라 합니다. 아버님은 왠지 작게 충격받아 그 후로 담배 거의 안 피우셨습니다. 두 번째, 집들이 다음 주에 친가 쪽 친척들이 식사 대접이 있었습니다. 사촌 신우가 애 둘이 있는데 소리 지르고 뛰고 난리가 났습니다. 내가 조용히 해야지 하니까 어머님이 우리뿐인데 어떠냐고 그냥 두라셨네요. 그러던 찰나 동서 점점 표정이 안 좋아졌고 결국 시동생한테 영어로 뭐라 뭐라 하더니 잠시 실례할게요 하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한참 지나도 안 들어왔습니다. 어머님이 새아기는 밥도 안 먹고 어디 갔니 전화해봐라 하셨고 시동생 왈, 올 때 되면 오겠지 냅둬. 우리 밥 다 먹고 나서야 동서 들어왔습니다. 어머님이 애야 어디 갔었니? 밥도 안 먹고 배고프겠다. 다정 폭발하며 말하셨는데 동서 표정 변화 하나 없이 애들이 시끄러워서 밖에서 먹고 왔어요. 순간 장내 분위기는 숙연해졌지만 동서한테 뭐라 할 수 있는 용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세 번째, 그 다음 주에는 외가 쪽 친척들 식사 대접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어머님이 아예 애들 못 데리고 오게 하셨고 하지만 복병이 있었으니 막내 외삼촌. 허세 심하고 목소리 크고 교양 없고 암튼 동서가 딱 싫어할 그런 스타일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누가 듣건 말건 쉴 새 없이 떠들며 음식 입에 물고 쩝쩝거리고 동서 표정 또 점점 안 좋아지고 어머님은 동서 눈치 보셨네요. 시동생한테 영어로 또 뭐라 뭐라 하더니 잠시 실례할게요 하고 나갔습니다. 동서 나가자마자 어머님이 막내 외삼촌한테 좀 닥치라고 소리 지르셨고 지금부터 집에 갈 때까지 한마디라도 하면 가만 안 두겠다고 그리고 시동생한테 새아기 들어오라고 해라 하셨습니다.
동서 들어와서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밥 먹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맛있게. 세 번째, 설 연휴에 동서가 시부모님한테 싱가포르 여행 가자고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시부모님은 싱가포르, 동서네는 유럽에 가는 거였습니다. 유럽은 비행시간이 길어서 힘드실 거예요 하고는 두 분만 쿨하게 보내버리셨습니다. 아니, 보내드림이 아니라 보내버렸다고 해야 할까요? 동서 덕분에 난 연휴 내내 친정에서 잘 쉬었습니다. 네 번째, 그 후로 동서를 계속 보지 못했고 큰아버님 댁에서 제사 드리는데 안 왔습니다. 시부모님 아무 말 못하셨고 다음 어버이날 사람 시켜서 최고급 한우 세트 보냈네요. 덕분에 나도 잘 먹었습니다. 다섯 번째, 지난 주말에 어머님 생신이라 다 같이 외식했습니다. 동서가 엄청 비싼 옷 사드렸고 그거 입고 심히 업되셨는지 자꾸 내 옷을 지적하시네요. 내가 얇은 가디건 걸치고 있었는데 후질근하다고, 호텔 올 때 그런 거 입으면 안 된다고 무한반복하시고 하루에 10마디 하실까 말까 한 아버님도 그만하라 할 정도로. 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기 스킬을 쓰고 있어서 별 생각이 없었는데 동서 표정이 또 점점 안 좋아졌습니다. 어머님이 동서 옷이랑 비교하기 시작했고 동서가 조용히 일어나더니 내 가디건을 찢어버렸습니다. 난 너무 놀라서 소리도 못 지르고 옷 새로 사야겠네요 이러면서 날 데리고 나가버렸습니다. 동서가 옷 찢어서 죄송하다며 백화점에서 옷이랑 가방 사주고 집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집 앞에서 보채는 애 안고 오매불망 무슨 일인가 나만 기다리고 있는 신랑. 동서가 신랑한테 아주버님이 제일 문제인 거 알죠? 이러고 가네요. 어머님 원래 매일 전화해서 잔소리 하시는데 오늘까지 전화 한 통도 없습니다. 뭐 저런 며느리가 다 있나 욕할 수도 있겠지만 난 동서 덕분에 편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매콤한 동서 맛은 중독성이 있어서 동서의 다음 행보가 기대가 되네요. 여기까지가 오늘의 사연이었습니다. 알림과 구독 설정으로 다음 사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